칼라미티의 마지막 5부로 인사드립니다. 전편에 얻은 테라프리즈마와 함께 문로드를 처치하고 칼라미티 후반 컨텐츠에 도전해봅시다. 먼저 광신도를 상대해야 하는데요. 크게 추가된 패턴이 없어 빠르게 잡았습니다. 각각의 기둥들을 파괴하고 문로드에게 맞설 준비를 합니다. 칼라미티에서의 변경점은 손과 이마의 눈을 파괴해도 눈이 남아있다는 것 정도? 바닐라에 비해 투사체가 늘었지만 어려움 없이 잡아냈습니다. 바닐라 최종 보스라 그런지 눈 외에는 특이사항이 없는 것 같네요. 심장을 거의 다 부숴가며 잡은 줄 알았으나 아쉽게 죽고 말았습니다. 까먹고 안 만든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핏빛 오렌지 최대 체력 25 증가, 기적의 과일 최대 체력 25 증가. 이번에야말로 문로드를 잡아봅시다. 아레나를 왕복하며 사냥하던 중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야 얘들아, 뭐 그렇게 많이 죽니 갑자기? 뭐야? 게다가 텔포 억까를 당하고 죽었네요. 세 번째 도전만에 심장을 부숴주며 클리어에 성공합니다. 이때까지는 체력바 때문에 숨겨진 phase가 있는 줄 알았어요. 오! 말을 안 하면 잘 되네. 문로드 처치 후 획득한 전리품 천상의 양파를 사용해 액세서리 슬롯을 확장하고 새 무기도 만들어줬습니다. 시든꽃 지팡이의 강화 버전 필멜의 꽃 지팡이와 테라프리즈마의 강화 버전 원소의 도끼입니다. 방어구 또한 소성단 세트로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문로드 이후 더욱 화려해진 장비들과 아스트랄 지대에 다시 방문하여 아스트럼 데우스에게 도전했습니다. 보스를 소환하니 구체가 교차하는 연출이 있네요. 오, 연출이 이쁘다. 아, 잠깐 렉 걸려. 할만한데? 여기서 flag를 세워버렸고 머지않아 flag를 회수합니다. 그래도 딜이 잘 들어가니 전투 자체는 수월해서 금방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엔 부정한 수호자들입니다. 역시 공간이 제한된 보스라 그런지 난이도가 꽤 있더라고요. 이번이 16번째 도전 영상입니다. 세 마리의 수호자가 나타나는데 한 마리씩 각각의 phase를 담당하더라고요. 1phase는 투사체 위주의 패턴이라 탄막들을 주시하면서 전투를 진행했습니다. 핵심은 이 레이저 공격에 잘 대처해야 하는데요. 레이저 패턴 이후 순조롭게 1phase를 넘기고 돌진 위주의 2phase에 돌입합니다. 보스 주변을 두르고 있는 잡몹들이 시간차로 돌진해오기 때문에 회피할 경로를 잘 정해야 하죠. 이윽고 두 마리를 처치 후 마지막 한 마리만 남게 되면 투사체와 돌진이 합쳐진 패턴으로 공격합니다. 이번 투사체는 느릿하게 맵을 장악하는 형태라 돌진 패턴과 겹치면 공간을 잘 활용해서 피해줘야 합니다.
후! 1, 2페이지 동안 체력을 잘 보존한 덕에 겨우겨우 잡을 수 있었네요. 이번엔 어리석은 용이라는 보스를 잡을 차례인데요. 이름값을 하는 건지 생각보다 단순하고 쉽더라고요. 용보단 조류에 가까운 모습이고 돌진과 유도투사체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공간만 충분하다면 피하는 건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쵸? 이거 뭐야? 이 벽 패턴이 나오기 전에 빨리 잡은 게 신의 한 수였을지도? 어리석은 용까지 처치하고 나서 다음 보스 프로비던스의 차례입니다. 이 보스는 부정한 수호자들을 다스리는데 그렇지 않아도 어려웠던 수호자들의 업그레이드 격 보스라 꽤 고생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네요. 부정한 수호자의 3페이지 투사체를 기본적으로 사용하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넓은 공간에서 싸울 수 있다는 점? 바닥에 깔리는 불덩이가 잘 안 보이네요. 아우 씨, 맞으면 안 되지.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특히나 이 레이저 패턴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마치 수능 수학 29번 문제 같은? 제발 이 패턴 알았는데. 그 밖에도 핵심 패턴으로 불씨를 쏘아내는 패턴이 있는데요. 거의 무작위로 쏟아지는 투사체에 멀리 벗어나지 못하도록 공간을 제한해서 이때 최대한 덜 맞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불씨 패턴을 최대한 피해주고 탈 것도 활용해가며 투사체 패턴을 피합니다. 살려주세요.
수십 번의 try 끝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프로비던스 처치 후 정글에서 획득할 수 있는 유리블롬 주개로 새로운 무기 신록의 선봉을 만들어줬습니다. 거대한 거미 주변을 선회하며 공격하네요. 맛보기로 퀸슬라임을 때려봤습니다. 믹서기가 따로 없네요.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새로운 무기와 함께 폭풍의 방직공에게 도전. 이번 보스도 지렁이 형태의 보스인데 특이하게 꼬리 부분이 본체인지 소환수가 꼬리를 우선해서 공격하더라고요. 2페이지에 돌입하면 갑옷이 해제되고 전신의 공격이 잘 먹힙니다. 게다가 빨라지며 돌진기가 추가됐네요. 폭풍의 방직공이라는 이름처럼 전투가 진행됨에 따라 날씨가 점점 험해지더라고요. 순간의 방심으로 순식간에 깎여나간 체력. Oh yeah! 다행히 깔끔하게 보스를 사냥합니다. 폭풍의 방직공을 잡고 나온 재료들로 새롭게 만든 무기 별의 궤도 지팡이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일직선상으로 레이저를 발사하는데 새 무기와 함께 다음 보스 시그너스를 상대해봅시다. 접촉 데미지 3연타로 녹아버렸습니다. 새 무기의 성능이 시그너스와 맞지 않는 것 같아 역병 엔진으로 교체해줬습니다. 확실히 역병 엔진이 이런 빠른 보스 상대로 딜 누수가 없어서 더 낫네요. 궤도에 비해 화면이 깔끔해 패턴이 더 잘 보이기도 하고요. 시그너스를 상대하면서 가장 까다로웠던 점이 빠르게 접촉해오는 본체, 진로 방향을 가로막는 투사체, 이렇게 두 가지인데 반대로 이 두 패턴만 잘 대처하면 어리석은 용과 비슷한 난이도로 잡을 수 있다는 거겠죠. 깔끔하게 사냥 성공했습니다. 다음으로 가시죠. 이번 보스는 던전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던전 내부를 불법 리모델링해 전투가 수월하도록 플랫폼을 깔아줬고요. 시그너스를 처치한 뒤 획득한 뒤틀린 황천이라는 아이템을 재료로 스타더스트 스태프를 강화해 텐류라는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한 쌍의 용을 소환하는데 기존의 스타더스트 드래곤보다 더욱 민첩하며 각각의 디버프도 가지고 있네요. 그렇게 던전에서 먼저 사냥할 보스는 끝없는 공허입니다.
끝없는 공허라는 이름처럼 블랙홀 느낌이 나는 패턴이 인상적이네요. 문로드 기둥처럼 주변의 잡몹을 잡다 보면 보스에게 딜을 넣을 수 있는 패턴이 나오더라고요. 중간중간 너무 많이 맞은 탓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 뒤로는 약 1시간 동안 다양한 소환수들을 바꿔가며 끝없는 공허의 패턴을 숙지하고 사냥에 최적화된 세팅을 찾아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시간 만에 거의 다 잡아가는데요. 마지막 무적 패턴이 있어서 버텨야 하는 기믹이 있더라고요. 아, 다 잡았는데! 막바지에 죽고 말았지만 마지막 패턴까지 봤기 때문에 이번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오! 마침내 잡았다! 에이씨, 다시는 안 본다. 다시는 안 본다. 1시간 동안의 고통의 해방입니다. 그러나 끝없는 공허는 던전에서 잡을 두 보스 중 하나입니다. 이제 그 중 두 번째 보스인 폴터가스트에게 도전합니다. 생김새로 보나 패턴으로 보나 플랜테라와 유사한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플랜테라를 상대했던 것처럼 상대하면 쉽게 잡을 것 같네요. 50%에서 2페이지에 돌입하고 분신을 하나 소환하는데요.
플레이어의 대각선 방향에서 대칭으로 돌진합니다. 기존에 있던 패턴의 강화 버전이네요. 아직까진 큰 어려움 없이 할만해 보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맞으면서 실패할 뻔했지만 끝끝내 사냥에 성공합니다. 끝없는 공허와 폴터가스트까지 생각보다 쉽게 잡았기에 다음 보스도 왠지 쉽게 잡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앉고 딱 2시간 8시 50분 딱 11시 정도까지만 Let's go! 그렇게 시작된 첫 번째 try. 보스를 소환하자 배경이 흐려지면서 지렁이형 보스 신들의 포식자가 등장합니다. 신을 먹어치운다는 컨셉인지 대사가 독특하네요. 싸우다 보면 하늘색과 보라색으로 배경이 바뀌는데요. 그에 따라 패턴이 일부 변경되는 걸로 보입니다. 앞선 지렁이형 보스들이 모두 간단한 돌진과 레이저밖에 없어 이번에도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런 정신없는 레이저를 보기 전까지는요. 어떻게든 버티면서 상대하다 보니 건방 떨지 말라며 돌진 속도가 더 빨라져서 힘들었습니다. 빠져주고 W와 U 형태의 레이저를 익숙하게 피하고 보스의 체력이 50%에 다다르자 하늘로 날아가 사라졌습니다. 이제부터 본 게임인 것 같네요. 앞선 phase의 느낌으로 피하려다가 한 대 맞았는데 보스의 조롱과 함께 죽고 말았습니다. 이후로도 도전은 계속됐는데요. 아니 <laughs> 잠깐만. 클리어는 어림도 없더라고요.
잠깐만요. 모드가 하나 있거든요. 아니 이게 멀리서 안 보여. 줌, 배럴 줌이라는 모드가 있어요. 꽤나 멀리까지 이렇게 줌이 되네요.
모드의 힘을 빌려 다시 도전해봅시다. 클리어까진 갈 길이 멀어 보이던 중 레이저 패턴을 침착하게 피해주고 다음 phase로 잘 넘어갔지만 한 방에 도전 실패. 하지만 이젠 클리어각이 보이죠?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포션 사러 가자.
그렇게 도핑할 포션을 다양하게 구비했고 이번에야말로 진짜 보스를 사냥할 시간입니다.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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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치겠다.
어림도 없다는 듯 계속해서 죽어가며 4시간을 거의 다 넘어갈 때쯤 마지막 도전이 시작됩니다. 2phase까지 무난하게 진행했고 핵심 패턴인 격자 레이저를 잘 피해내고 전투는 어느덧 마지막을 바라봅니다. 약 5시간에 가까운 도전 끝에 성공.
축하드립니다. 이제 세이브 데이터가 에러나서 디오가 처치하기 전으로 롤백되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넘어와 디오가 처치 후 획득한 Cosmic Light 주기를 사용해 멋의 절정 칼란드라의 거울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제작한 새 무기는 머리 위에 5가지 무구를 소환하네요. 어느덧 칼라미티의 남은 보스도 앞으로 단 3마리 남았습니다. 칼란드라의 거울과 함께 환생한 드래곤 야론에게 도전합니다. 야론은 돌진 전 휘파람 같은 소리를 내기 때문에 돌진 자체는 피하기 쉬웠는데요. 좌우 이동이 일정 부분 제한된다는 점, 탄막 패턴과 함께 연계하는 패턴, 회오리에 의해 이동을 방해받는다는 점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원형으로 흩뿌리는 탄막 이후 돌격은 가까이서 피해야 할지 멀리서 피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죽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나 유도성 다수 탄막 3회와 돌격 패턴은 깨우치기 전까지 몹시 힘들었어요.
앞서 이야기 드린 이유로 난이도가 있긴 했지만 신들의 포식자를 경험하고 나니 굉장히 무난하게 잡았네요. 야론 처치 후 유물 전시도 빼놓을 수 없죠. 어느덧 이렇게 많은 유물을 수집했네요. 이제 야론의 전리품으로 최종 보스를 향해 스펙 상승의 시간입니다. 먼저 생명의 과일과 야론의 영혼 파편으로 최대 생명력을 올려주는 용과를 만들어줍니다. 이걸로 최대 체력이 700에 도달했네요. 이후엔 다음 갑옷인 오릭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타라곤, 선혈불, 실바 세트와 야론 처치 후 동굴에서 얻을 수 있는 오릭 광석으로 제작할 수 있는 오릭 세트입니다. 끝판왕급 갑옷답게 재료도 성능도 넘사벽인 갑옷인데요. 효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장면을 멈추고 읽어주세요. 이제 남은 보스는 단 두 마리, 그중 하나인 엑소메카와의 전투입니다. 기계보스 3대장의 초특급 진화 같은 보스인데 영상이 깔끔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번 보스전은 세 체의 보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스켈레트론 프라임 포지션의 아레스, 쌍둥이 포지션의 아르테미스와 아폴로, 파괴자 포지션의 타나토스입니다. 이 세 종류 보스를 각각 번갈아가며 상대해야 하는데요. 엑소메카는 신들의 포식자보다 더 힘들었던 보스였습니다. 일주일 정도 잡아먹었거든요. 특이하게도 보스전 시작 시 먼저 상대할 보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까다롭다는 아레스를 먼저 선택하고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체력을 어느 정도 소모하면 다른 엑소메카와 교대하는데요. 양방향에서의 투사체 공격과 끊임없이 추격하는 타나토스의 존재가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할 정도로 집중하며 전투했습니다. phase가 조금 더 진행되면 아레스가 난입하여 엑소메카 3마리가 전부 등장하는데요. 일단 머릿수를 빨리 줄여야 난이도가 내려가니 처음 상대했던 아레스를 집중적으로 공략합니다. 다행히 아레스를 처치하는 데 성공했고 아레스의 복수를 위해 타나토스가 난입했습니다. 다른 엑소메카들의 지원이 없는 타나토스는 지금껏 상대했던 수많은 보스에 비하면 사막의 무법자쯤이기 때문에 이 틈을 타 최대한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아르테미스와 아폴로가 다시 나타나고 최대치까지 회복한 컨디션으로 전투에 임합니다.
체력이 60%에 도달하자 쌍둥이처럼 2페이지로 변하네요. 투사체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타나토스가 근접해 있고 또 타나토스에게 집중하면 투사체를 놓치는 일이 빈번해서 굉장히 어지럽게 느껴지는 난이도였습니다. 어느덧 빈사 상태까지 내몰렸지만 타나토스가 빠지고 쌍둥이 듀오와의 2대1을 맞이합니다. 이번 패턴만 잘 버텨낸다면 클리어가 눈앞에 있습니다. 아르테미스와 아폴로 고유의 패턴을 잘 버텨내고 아레스에 이어 쌍둥이도 사냥에 성공합니다. 이제 마지막 타나토스 한 마리만 남았는데요. 마지막 남은 타나토스의 가장 위험한 점은 데스빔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횟수는 꽤나 많았는데요. 데스빔 패턴의 원점으로 회귀해버려서 그렇지. 그럼에도 엑소메카 중 가장 할만하기 때문에 잘 모아뒀던 아드레날린과 함께 파괴에 성공합니다. 보상으로는 드레이돈의 심장과 엑소박스를 얻었는데요. 드레이돈의 심장은 아드레날린을 나노머신으로 대체하여 피격 시 게이지가 손실되지 않고 아드레날린 발동 시 데미지 증가 대신 체력이 회복되는 장신구입니다. 유지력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것 같네요. 엑소박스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마녀의 빗자루처럼 무한정 하늘을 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빗자루보다 더 빠른 아이템입니다. 상자 덕분에 날개가 필요 없어졌으니 날개를 제거하고 공포를 착용해줬습니다. 그렇게 현재 액세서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침내 칼라미티 최종 보스 슈프림 칼라미타스에게 도전하러 왔습니다. 칼라미타스 클론과 같이 탄막 패턴으로 시작하는데 엑소박스 덕분에 너무나 쉽게 회피할 수 있었습니다. 탄막 패턴이 끝나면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되는데요. 소환수들이 브림스톤 심장을 깨주고 보스를 공격할 동안 회피에 집중하다 보니 75%에서 두 번째 탄막 패턴이 등장합니다. 가장 처음에 나왔던 탄막 패턴에서 플레이어에게 유도된 뒤 사방으로 퍼지는 투사체가 추가됐네요.
투사체로 넘어가니 보스가 돌격에서 직선 투사체로 패턴이 변경되었고 편하게 위아래로 무빙하며 피해줬습니다. 직선으로만 쏘는 줄 알았는데 원뿔 패턴에는 한 대 맞았지만 그렇게 데미지가 크진 않네요. 세 번째 phase에 접어들며 다시 탄막 패턴이 등장합니다. 앞선 탄막과의 차이는 투사체가 가로에서 세로로 변경된 정도네요. 아니 다시 가로로 나오네요. 탄막 패턴을 넘기자 이번에는 형제들을 소환하는데요. 클론 때는 쌍둥이의 형태를 띠고 있었던 형제들이 각각 검사와 격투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검사, 격투가, 마법사 남매였나봐요. 소환된 형제들을 모두 처치하자 다시 칼라미타스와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머지않아 찾아온 네 번째 탄막 패턴. 매 탄막 패턴마다 새로운 탄막이 추가됐는데 이번엔 칼라미타스가 거대한 소용돌이를 소환합니다. 아레나 가장자리를 돌며 순조롭게 클리어하나 싶었는데 20%에 도달하자 원형으로 다수의 소울시커를 소환했습니다. 저 주변의 소울시커를 처치해야만 무적이 해제되더라고요. 소울시커를 모두 처리하고 이번에야말로 끝이다 싶었는데 10%에 다시 다섯 번째 탄막 패턴을 선보입니다. 이번에는 위아래 지그재그로 이동하며 가로로 날아오는 탄막이 추가되었는데요. 뭐든 엑소박스 덕분에 이마저도 쉽게 회피합니다. 체력이 8%쯤에 다다르자 다시 한번 묘지기를 소환합니다. 20%, 10%, 8%. 체력이 내려갈수록 간격이 짧아지는 패턴으로 보아 보스가 발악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브림스톤 심장을 제거하여 묘지기를 마무리하고 칼라미타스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사실 엑소박스가 없었다면 칼라미타스를 이렇게 쉽게 깨진 못했을 것 같아요. 탄막이 뇌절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나왔거든요. 칼라미타스를 잡으면서 마침내 테라리아, 칼라미티, 전문가 난이도를 클리어했습니다. 초보자에게 좋은 직업을 검색했을 때 또는 질문했을 때 많은 분들이 소환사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역시 초보자에게는 소환사라는 직업이 가장 좋은 직업일 것 같습니다. 보스를 상대하다 보면 회피 혹은 공격이라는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오는데요. 소환사는 회피에 집중하면 소환수가 공격을 해주니 두 가지 선택지를 모두 취할 수 있다는 점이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칼라미타스를 잡을 때도 다른 직업이었다면 쫓아오는 소용돌이를 생각하면서 보스를 공격하고 회피하는 등의 과정을 거쳐야 했을 것 같은데 저는 회피에만 집중했거든요.
8월 16일 업로드한 칼라미티 영상이 오늘을 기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남은 한 달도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